자, 그림 먼저 볼게요. 자, 경영관리, 감독, 작업자 각각 이제 우리 이런 구조는 소규모 그룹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안전지시와 생산지시가 일원화돼 있죠. 차례대로 스텝별로 작업자까지 작업지시도 안전지시도 동시에 이루어진다. 자, 소규모 요거 체크하시고요. 라인형 혹은 직계형이라고 한다. 자, 요거 항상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소규모 그룹이면은, 자, 전달 지시가 용이하죠. 그리고 간단해요. 그리고 경제적이라고 하는 것은 거치는 게 적으니까 경제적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요 라인 혹은 직계식의 장점. 자, 다만 안전에 관한 전문 지식이 부족하겠죠. 우리가 중소기업이라고 하면은 4대 보험 이제 가입자 5명 이상 기업을 우리가 중소기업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안 되는 기업들도 많죠. 그러니까 그랬을 때 1인 다역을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랬을 때 기술 축적이 어렵다. 신기술 개발이 어렵다. 그리고 라인에 과중한 책임이 물린다. 이제 1인 다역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장단점도 시험 문제 항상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100명 이하예요. 그리고 모든 명령은 생산 계통을 따라서 이루어진다. 지금 이거 보셨듯이 요거 체크 잘 하시고요.